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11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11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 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 뗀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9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사야 11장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0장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시기는 어떤 시기였냐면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앗수르로 인하여서 고난이 그들 가운데 찾아왔어요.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 또 하나님의 사람들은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 고난이 내가 여호와의 율례를 알게 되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게 되었다. 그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 환경 때문에 그 나에게 닥친 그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정말 믿음이 있는가, 이거 정말 믿음의 사람인가를 살펴봐야 되는데, 그 기준이 뭐냐면 우리가 어려움이 닥쳤어요. 그럴 때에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생각하는가. 제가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대중교통을 탔을 때 지하철이 흔들리든지 차가 흔들리면, 버스를 타서 차가 흔들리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 손잡이를 딱 잡는 것처럼 우리에게 환난이 닥치면 우리가 무엇을 잡아야 하냐면 흔들리지 아니하고 변하지 아니하는 주님을 붙잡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 오늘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붙잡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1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보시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오냐면 이새의 줄기에서 나온다 그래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종교개혁자에는 칼빈이나 개혁자들은 이 1절의 말씀을 주석하는 데 있어서 뭐라고 하냐면, 왜 다윗의 줄기에서 온다고 말하지 않았을까? 다윗은 왕이에요. 다윗의 왕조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실 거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고 이새의 줄기에서 난다 그랬어요. 이새는 뭐냐면 다윗의 아버지이지만 이새는 목동이었어요. 그냥 미쳐난 목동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도 목동이었죠. 다윗도 목동이었는데 목동을 열심히 충성되이 섬겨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고 말씀을 하잖아요. 이새는 왕이 아니에요. 다윗이 왕이었지. 그런데 오늘 볼품없는 목동이었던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한 싹이 날 것이고 그 위에 여호와의 영이 그 위에 강림한다라고 말씀해요. 2절에 그 여호와의 영이 어떤 영이냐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 여호와의 영이 강림한다. 마치 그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실 때에 그 성령이 임하잖아요. 하늘에서 하는 음성이 들리고 그 사건 있잖아요. 그 사건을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분이 정말 하나님으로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서 이 사역을, 메시아로서 사역을 감당하는 그 시작이 뭐냐면 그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고 성령이 임하시는 그 사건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이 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단들은 이 말씀을 오해를 해요. 그냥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면 그 사람이 메시아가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그분이, 태초에 계신 그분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그 요한복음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것이 창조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의 사람이 되셨을 때 그 세례 요한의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의 그 사역을 시작하는, 마치 임직식을 하는 것처럼 그 이제 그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여호와의 영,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한 거죠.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그 영이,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성령이 계셔요. 우리 동혁 형제에게도 성령이 계셔. 우리 사모님, 우리 진우 형제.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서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을 영접하는 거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 성령이 지혜와 총명의 영이고 모략과 재능의 영이고 지식의 영이에요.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에요. 지혜를 주세요. 우리 성령이 우리 가운데 지혜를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그 지혜가 떠오르는 거죠. 그리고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그 일들을 우리가 생각나게 해서 그 일을 또 하게 하는 거. 재능도 주시고 성막을 만들 때도 재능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성막을 만들잖아요. 보통 이제 불살렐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불살렐이 그걸 만들 때에 모세가 계획하고 명령하면 그들이 만들었잖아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여호와의 영이 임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삶이 나타나냐면 그게 중요한 게, 여호와의 영이 우리 가운데도 있어요. 근데 우리 여호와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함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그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으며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그가 뭐냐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는 거예요.
성령께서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는. 예수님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그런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예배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일을 하는 것, 그 즐거움이 우리 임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뭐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즐거움을 경험하는 거죠. 성령의 9가지 열매의 첫 번째가 뭐죠? 그 다음에 희락이에요. 희락. 사랑과 희락이죠. 그 다음에 화평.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사랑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거죠. 사랑이, 예수님이 사랑이세요. 하나님의 사랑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 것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보여주시는 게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우리가 보여주시고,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했고 그 사랑을 우리가 전하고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개인을 통해 나타나는 건 뭐냐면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기쁨, 희락이. 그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경외하며 나타나는 그 일이 뭐냐면 우리 가운데 기쁨. 그래서 바울 사도가 빌립보 그 말씀에 4장의 말씀에 뭐라고 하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왜? 우리는 희락이 있어. 그 희락, 기쁨 다 같은 말이잖아요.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내 자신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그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기쁨, 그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기쁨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퍼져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가운데 충만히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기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있는 게 뭐냐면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쉽게 보이는 대로 심판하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해요. 그 실수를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을 보자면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사무엘도, 선지자였던 사무엘도 이새의 집에 가서 내가 택한 왕을 세워라 그랬더니 그 이새의 아들들이 있어요. 큰 아들부터 쫙 세웠어요.
보시기에 사무엘 선지자가 보기에 굉장히 훌륭한 외모를 가졌어요. 등치도 크고 몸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그래서 이 사람을 왕입감이다. 그래서 기름을 부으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새에게 물어보냐, 당신의 아들이 있습니까? 예, 있지요. 그 우리 그 볼품없는 아들 다윗이 있다. 그럼 그 아들을 데리고 와라. 그리고 그 아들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라 해서 기름을 부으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중심을 보셔요. 외모를 보시지 않으세요. 그 사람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이죠. 그 믿음이 드러난 게 마음이니까. 그리고 입의 입술이고 그 중심을 보신다는 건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그 중심을 판단하시는 하나님이라. 우리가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왜 저 사람이 나한테 저랄까? 왜 저 일이 왜 이럴까? 눈에 보이는 거는 이건데 하나님 무엇입니까? 하나님 왜 이런 일들이 눈에 보이는 현상이 이런데 왜 이런 일이 나타났습니까? 내 귀에 들리는 건 이런데 거기서 발끈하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한테 물어보는 거죠. 하나님, 눈에 보이는 현상은 이렇게 나타나고 귀에 들리는 건 이렇게 들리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주님께 물어보는 거죠. 쉬지 말고 기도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판단하고 결정할 때는 4절에 있는 말씀처럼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그 말씀하고 있어요. 공의로 심판하고 정직으로 정직하게 공의롭게 행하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면 정말 공의롭고 정직하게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의 말씀을 보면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이게 메시아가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메시아가 심판하실 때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임하셔서 그 일을 감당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것처럼 우리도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라는 건 뭐냐면 작은 예수잖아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 예수님과 직접 대화, 기도하고 예수님과 만나는 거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런 일을 하실 것을. 또 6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상함도 해됨도 없는 그런 곳이라는. 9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9절 시작. 시작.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는 걸 통해서 그 거룩한 산에는 해됨도 상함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족한 거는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한 거예요. 돈이 부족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실력이 부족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움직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가를 아는 지식이 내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이 헤매고 있는 거예요. 내가 헤매는 이유가 뭘까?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하기에 그곳에서 건들 때마다 상함을, 함정에 빠지기도 하고 또 가다가 맹수를 만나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내가 길을 잘 알아. 여기에는 함정이 있고 여기에는 맨홀이 있고 저기에는 뭐가 있는 걸 잘 알아. 그러면 그 길을 잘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 땅을 살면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면 그곳에서 구절에 있는 말씀처럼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내 인생의 상함과 해됨을 경험하지 아니하고 정말 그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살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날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여러분 충만한, 여러분 삶의 그 바운더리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여러분이 영원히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이 9절에 내 거룩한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그 이유가 뭐냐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다. 모든 사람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고 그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그 세상이 움직이는 걸 통해서 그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함을 통해서 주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은혜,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따라서 날마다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